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 너굴몬의 짭시뮬 실험소. 아니 일단은 짭시뮬에서는 되지만 혹시 나중에 펫시뮬이 될 수도 있는 것들 몇 가지 테스트해봤습니다. 근데 문제는 짭시뮬이 없어서 이 왼쪽에 있는 연금쓰기는 아 진짜 이거 좋았는데 왜 없었지? 아 팔라 그러나? 안돼. 하지만 내가 미리 펫은 만들어놨다는 거 하나하나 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첫 번째, 아 효주 펫은 다크매터로 제작될 수 있나요? 정답은 짜잔! 있다입니다! Oh my god! 내가 massive 폐휴를 다크매터로 만들었거든. 야, 어떠 이거 굉장히 좀 약간 크고 아름답지 않나요? 와, 씨, 멋있다, 멋있다. 이 대충 봐도 그 식감? 아, 식감이 아니라 <laughs> 색감이에요? 아, 색감이 눈에 확 띄는데 이건 개인적으로 진짜 펫시뮬 한번 좀 봤으면 좋겠네요. 별로다. 다음 두 번째, 저번에 봤던 자이언트 휴즈펫 다시 볼 수 있나요? 아, 이거 뭐 방금 사실 massive 휴즈펫 봐서 알 텐데 잠깐만, 있다고요? 근데 사실 나 다른 거 보여주고 싶은 거 있는데 짜잔! massive 폐휴 하드코어다! <laughs> Oh my god. 근데 문제는 이 녀석이 너무 커서 아, 이놈이 날 잡아 먹어버렸습니다. 아, 제발. <laughs> 아, 근데 이거 약간 아, 내가 펫 아바타 된 듯한 그런 느낌? 오히려 좋아? 자, 마지막 세 번째, 혹시 다크매터 휴즈펫 골드나 레인보우로 되나요? 이거는 내가 해본 자료가 있어서 영상으로 준비했는데
Nope. Nope.
정답은 안 된다였습니다. 근데 이게 알다시피 하드코어 픽셀월드에 골든알이 있거든? 그 말인즉슨 픽셀우주가 골든으로 나온다는 건데 이 짭시뮬에서만 구현이 안 된 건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 정확히 모르겠네. 아씨, 맘 같아서는 다른 실험도 하고 싶은데 아, 이거 진짜 기능 복구 안 해주냐? 아, 기다릴게 짭시뮬.